자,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<laughs> 자, 여러분 다 캡처하셨죠? 그리고 <laughs> 꾹꾹까까 해달래. 꾹꾹까까. 꾹꾹까까 갑니다. 꾹꾹까까 이거 좀, 아, 꾹꾹까까 하지 말자. 꾹꾹까까 하지 말고. 어, 뭐요? <laughs> 아, 오케이. 자, 요렇게? 좋다. 자, 갑니다, 여러분. 꾹꾹까까 놓치지 마세요. 캡처 타임입니다. 갑니다. 시작. 힘들다. 그리고 엔딩 표정 해달래. 엔딩 표정. 됐죠? 아, 됐습니다. 자, 캡처 예쁘게 해주셔서 저도 한번 이따가 한번 볼게요. 어우, 과호흡 왔나봐. 어지러워. <laughs> 과호흡 왔어. 어지러워요. 네.